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몽산화상 법어약록 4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이벽벌하야 죽닥갑닥하야 화띠일성에 정안이 개명하면하고 캐명하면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로 써져 있는 특별한 이 동국정원의 표기를 잘 봐주시고요. 이렇게 핍자인데 이렇게 벽으로 써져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발자가 벌로 되어 있는 것들 다 거의 다 독특한 표기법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기법들을 항상 잘 봐주시고요. 한 의심이 다와다 벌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의심이 다와다 벌하여, 한 의심이 이제 몹시, 몹시, 다와다가 이제 몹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의심이 몹시 발하여, 여기 저 핍인데 이제 벽벌로 있죠. 벽벌, 여기를 이제 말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와다 벌하여, 이 맞따라 화하난 소리에, 여기 저 뚝딱깝딱 하야, 이 화띠 일성을 이제 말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맞닥쳐서 이렇게 화하는 한 소리에 이 정한 눈이 여러, 정한 눈이 여러, 여기 저 정안이 캐라고 돼 있죠. 그래서 정한 눈이 여러 밝아면 됐죠. 그래서 이 마지막에 이제 밝아면이 여기 밝을명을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의심이 다와다 벌하야 맞따라 화한한 소리에 정한 눈이 여러 밝아면하고 되어 있습니다. 편능, 뼈능, 하뜩, 도가 어와 뚜끼어와 전평샹듀어하야 식득 차별기연 기연하야 전래 소우우 소우 일체의에 이 빙쇼 무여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독특한 이 표기법들 이렇게 이제 살펴보면 이제 하가 두 개인 하의 표기법들, 또 투인데 이렇게 투자, 지금보다 좀 발음이 좀 독특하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긴데 이렇게 기의 좀 독특한 표기법들, 봉자가 이렇게 퐁자로 되어 있는 발음들, 상당히 좀 모든 글자들이 뭐 독특합니다. 그래서 별자가 이렇게 이제 뼈에 독특한 표기, 연자도 이렇게 연으로 되어 있고요. 전자도 이렇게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이 작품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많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표기법들을 읽으면서 이런 표기법들을 읽고 넘어가다 보면은 저절로 우리가 동국정운의 그런 표기법들이 눈에 들어오고 또 익숙하게 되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곧 능히 집이 니르론 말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곧 능히 이렇게 집에 이르런 말과, 과자가 이제 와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곧 능히 집에 니르론 말과 기연에, 이렇게 귀연에 맞은 말과, 이렇게 또 기연에 또 이렇게 기연에 맞은 말과 또 이렇게 살 끝이 이렇게 화살 끝이 서로, 이 살 끝이 서로 맞다단한, 화살 끝이 서로 이렇게 이 맞닥친, 부딪힌 이런 말할 니로, 이 살 끝이 서로 맞따뜻한 말할 니로, 이렇게 화살 끝이 서로 맞닥치듯한 말을 이렇게 일러 그런 말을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 기연할 알아, 여러 가지 기연을 알아, 아래 있던 이렇게 전에 있던 거를 이제 아래에 있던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던 일체 의심과 일체의 의심과 맞다단한 마간, 이렇게 마간 따위, 막은 땅이 이렇게 얼음 쇼탓하야, 얼음 쇼탓하야, 얼음이 이렇게 녹듯하는 것, 얼음이 이제 사라지는 이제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심과 마간 따위 얼음 인 쇼타타야, 얼음 쇼타타야, 이 남한 것이 없으리라. 그래서 남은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 의심과 이렇게 이제 막은 땅이 얼음 녹듯이 되어서 이렇게 남은 것이 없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한번 더 읽으면 또 의미가 더 새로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곤능이 집이 니드론 말와 기연의 마잔 말와 살 끝이 서로 맞따뜻한 말할 니로 여러 가지 기연할 알아 아래 있던 일체 의심과 마간 따위 얼음 쇼타타야 남한 것이 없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좋은 표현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